지금부터 아띵 쌤의 썰렁한 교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라암의 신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할 이야기가 발라암의 신탁인데 오늘 제일독서하고 연관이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아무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모리인들을 물리치고 이제 요르단 건너편 벌판에 진을 치니까 모압 임금 발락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모리인들을 어떻게 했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겁을 먹고 발라암이라는 사람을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나한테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청하게 됩니다. 이제 발락이 보낸 사람이 발라암에게 와서 이제 이야기를 하자 발라암이 하느님께 여쭤보겠다고 하고서는 하느님께 여쭤봤는데 하느님께서 발라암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내 백성이다. 내가 복을 빌어주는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을 저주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발라암은 발락이 보낸 사람들에게 나는 당신들과 같이 갈 수 없습니다라고 하면서 거절을 표시하게 됩니다. 그런데 발락은 다시 사람을 보내서 와달라고 청하게 되죠. 발락이 다시 더 높은 사람들을 발라암에게 보내게 됩니다. 발라암은 나에게 아무리 많은 돈을 준다고 해도 나는 하나님 뜻을 어기는 일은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발라암이 여쭤봤는데 하나님께서 발라암에게 그들을 따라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대신 하느님께서 알려주신 말씀만, 하느님께서 하신 말씀만 이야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발라암은 하느님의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발락, 발락이 보낸 사람들을 쫓아서 발락에게 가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 분명히 발라암은 하느님의 허락을 받고서 길을 나서게 됩니다. 하느님께서 그들을 쫓아가라. 대신에 내가 전해주는 말만 해야 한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느님의 허락을 받고 길을 나섰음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는 발라암이 그들을 쫓아가는 것을 보고서는 진노하셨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천사, 당신의 천사를 보내셔서 발라암을 죽이려고까지 하셨죠. 이것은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하느님의 허락을 받고 발라암이 길을 떠났지만 도중에 이 발락이 주기로 한 재물이나 그런 것에 마음을 뺏겼기 때문에 그래서 진노하셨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고요. 두 번째는 이미 배워서 알다시피 모세오경 자체에는 야휘스트계 전승, 엘로힘계 전승, 재건계 전승, 신명계 전승 네 가지 전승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다른 전승에서 이야기가 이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모순되는 듯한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칼을 빼든 주님의 천사를 본 나귀는 막 밭으로 가고 그 다음에 막 벽 쪽으로 붙고 막 이 천사를 피해서 달아나려고 했어요. 그런데 천사가 보이지 않는 발라암은 막 나귀를 때리고 이, 이 녀석이 날 골탕 먹이로 하나 막 하면서 나귀를 때렸어요. 이때 하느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나귀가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막 나귀와 발라암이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하느님께서 발라암의 눈도 열어주셨습니다. 눈이 열리니까 하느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발라암이 막 엎드려서 어, 잘못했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계신지도 모르고 막 하면서 만약에 당신의 뜻에 어긋난다면 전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주님의 천사를 보고 발라암이 아, 당신의 뜻에 어긋난다면 그냥 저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천사는 아니야, 그들 쫓아가라고 이야기하시고 다시 한번 하느님께서 하시는 말씀만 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발락은 발람이 자기에게 온다는 소리를 듣고 자기 영토가 끝나는 곳까지 나가서 발람을 맞이하게 됩니다. 발람이 발락이 처음 사자를 보냈을 때 바로 쫓아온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발락은 발람에게 아, 왜 제가 청했는데 오지 않습니까? 제가 당신을 제대로 대우해주지 않을까봐 그럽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발람은 이런 발락에게 자신은 하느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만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제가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을지 어떨지 저는 모릅니다. 저는 단지 하느님께서 전해주신 말씀만 그대로 당신에게 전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발락은 발람이 자신의 바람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저주해 주길 바랬는데 발람은 오히려 하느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 주게 됩니다.
이에 발락은 화가 나서 아니 내가 내 원수들을 저주해달라고 그랬지 언제 축복해달라고 했습니까? 라고 하면서 따지자 발라암은 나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만 전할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발락이 다른 장소로 데려가서 이번에 저주를 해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발라암이 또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게 되죠. 그러자 발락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도 축복도 아무 말도 하지 마십시오. 다른 장소로 갑시다. 다른 장소로 데리고 가서 혹시 그곳이 마음에 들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 주실지 또 모르니까 그쪽으로 갑시다 라고 해서 다른 장소로 발라암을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역시 발라암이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을 하죠. 그러자 이제 발락도 화가 나서 내가 내 원수를 저주해달라고 불렀지 축복해달라고 불렀습니까? 내가 당신을 극진히 대우해주고 그러려고 했지만 하느님께서 당신이 그런 대우받는 것을 막아버렸다고 하면서 다시 당신의 고향으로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해달라고 저주해주길 바라면서 불렀는데 발라암이 하느님의 말씀대로 저주가 아닌 축복을 하자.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하게 되자 발락이 난 이제 당신을 더 이상 대우해 줄 수 없어. 당신 그냥 당신의 고향으로 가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발라암은 내게 아무리 많은 재물을 준다고 해도 난 역시 하느님의 말씀만 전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발라암은 고향으로 떠나기 전에 마지막 네 번째 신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후에 지금 당장이 아니라 나중에 한참 뒤에 이스라엘에게서 왕홀, 즉 왕의 상징물, 왕의 지팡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어요. 이런 왕홀이 나타나고 모압을 굴복시키고 에돔도 속국이 된다라고 예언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리코 앞에 요르단강 건너편에 모압 벌판에 진을 치게 됩니다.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모리인들에게 한 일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겁에 질리게 되죠. 그래서 발라암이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오려고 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나로서는 어쩔 수 없으니 발라암 당신이 오셔서 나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 주십시오 라고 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신이 축복하는 사람은 복을 받고 당신이 저주하는 자는 저주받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해 주십시오라고 하면서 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압의 원로들은 발라암을 찾아가서 이 발락의 말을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이제 발람에게 오셔서 물으시죠. 이 사람들이 누구냐 막 그렇게. 하느님께서 발람에게 말씀을 하시죠. 너는 이들과 함께 가지 마라. 이스라엘 백성은 내 복을 받은 백성이니 그들을 저주해서는 안 된다. 하느님께서 선택하신 민족인데 그들을 저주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 너는 이 발락이 보낸 사람들을 쫓아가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한 번 거절을 받았지만 발락은 처음에 보낸 사람들보다 더 신분이 높은 대신들을 더 많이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아, 저에게 오시면 극진히 대우해드릴 뿐만 아니라 무엇이든지 요구하는 대로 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 부디 오셔서 저를 위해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다시 한번 청하게 되죠. 그래서 발라암이 다시 하느님께서 오셔서 발라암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다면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만 하여라. 즉 딴소리 말고 내가 너에게 전하는 말, 그 말만 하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들과 함께 떠나는 것을 허락하게 되십니다. 앞서서도 이야기했다시피 분명히 앞서서 하느님께서 자 떠나라, 대신 내가 전하는 말만 말하면 돼 라고 하셨는데 바로 이어서 하느님께서는 발람이 가는 것을 보고 진노하셨다. 주님의 천사가 그를 막아서려고 길에 서 있었다. 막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나귀는 주님의 천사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있는 것을 보고서는 길을 비켜나서 밭으로 들어가고 막 그렇게 벽으로 붙고 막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막 나귀를 때, 화가 나서 막 나귀를 때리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주셔서 나귀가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참 이야기하다가 이번에는 하느님께서 발람의 눈을 열어주셨죠.
하나님께서 발람의 눈을 열어주시니까 이 발람의 눈에도 드디어 하나님의 천사가 칼을 빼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고서는 무릎을 꿇고 얼굴을 땅에 대면서 엎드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천사는 네가 내 앞에서 나쁜 길을 걷기에 내가 막으려고 나왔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이게 구약 성경의 전승이 각각 다른 전승의 내용을 기록하다 보니까 모순되었을 수도 있고, 떠나는 도중에 발람이 재물 같은 거에 마음을 뺏겨서 나쁜 길로 들어서려고 했기 때문에 주님의 천사가 막아선 것일 수도 있겠고요. 주님의 천사를 본 발람은 만약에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이라면 제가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천사는 이 사람들과 함께 가거라. 그렇지만 내가 너에게 하는 말만 전해야 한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발람이 온다는 소리를 듣고서는 발락은 그를 맞으려고 자기 영토가 끝나는 곳까지 마중을 나옵니다. 그리고서는 아, 내가 당신을 모시려고 그렇게 사람을 보냈는데 어찌하여 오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대우를 제대로 못할까봐 그럽니까? 그러자 발람은 저는 하느님께서 저에게 전해주시는 말씀밖에는 드릴 수 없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발람이 하느님께 제사를 지내자 하느님께서는 발람에게 내가 하는 말을 발락에게 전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발람은 발락에게 하느님께서 저주하지 않은 사람을 내가 어떻게 저주할 수 있겠습니까? 하느님께서 악담하지 않는 사람에게 어떻게 내가 악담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누가 먼지처럼 많은 야곱의 자손들을 헤아릴 수 있으리요? 누가 먼지구름처럼 이스라엘의 수를 셀 수 있으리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그만큼 자손이 번성하고 그런다는 뜻이죠. 그러자 발락이 발람에게 말합니다. 아, 도대체 무슨 짓을 하시는 것입니까? 내가 원수들을 저주해달라고 당신을 데려갔는데 당신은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가 아니라 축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자 발람이 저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만 전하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발락이 다른 장소로 옮겨서 다시 한번 저주해달라고 청하게 됩니다.
그런데 발라암은 하느님은 사람이 아니셔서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인간이 아니시어 생각을 바꾸지 않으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축복을 지시받았으니 그분께서 강복하신 것을 내가 되돌릴 수 없다. 물론 당연하게 하느님께서 축복해 주셨는데 인간인 발라암이 그것을 되돌리거나 반대로 할 수 없겠죠. 그리고 야곱에게는 아무 재앙도 찾아볼 수 없고 이스라엘에게는 아무 불행도 볼 수 없다. 주 그들의 하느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고 임금께 환호하는 소리가 울려 퍼진다. 그러자 발락이 발람에게 그들을 저주하지도 축복하지도 마시오. 아무, 그냥 아무 소리도 하지 마시오. 역시 발람이 아, 나는 하느님께서 전해주신 말씀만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자 이번엔 내가 다른 곳으로 데려갈 테니 혹시 그곳이 마음에 들어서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해 주지도 모르니까 다른 곳으로 가자라고 하면서 다른 곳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에서도 역시 야곱아 너의 천막들이, 이스라엘아 너의 거처가 어쩜 그리 좋으냐라고 하면서 너희에게 축복하는 이는 복을 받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게 됩니다. 발락은 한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발라암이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자 화가 나서 발람에게 말을 합니다. 나는 내 원수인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당신을 불렀어. 그런데 당신은 세 번이나 그들을 축복해 주었어. 이제 당장 당신 고향으로 물러가시오. 나는 당신을 극진히 대우해 주겠다고 했지만 보시다시피 당신이 대우받는 것을 하느님께서 막아버렸어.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해 주셨기 때문에, 만약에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 말을 했다고 하면은 발락 임금이 발람을 극진히 대우하고 막 돈도 많이 주고 그랬겠죠. 하지만 하느님께서 저주하는 말 대신에 축복을 빌어주었기 때문에 아, 당신 하느님이 당신 대우받는 걸 그냥 막아버렸어 라고 하면서 고향으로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발람은 당신이 수많은 돈을 준다고 해도 나는 하느님의 뜻을 어길 수는 없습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하느님께서 전해주신 말씀만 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고향으로 가기 전에 마지막 네 번째 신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야곱에게서 별 하나가 솟고 이스라엘에게서 왕홀이 일어난다. 그는 모압의 관자놀이를, 셋의 모든 자손들의 정수리를 부수리라 라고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돔은 속국이 되고, 그리고 야곱에게서는 통치자가 나와서 다른 사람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물론 뭐 아시리아 이야기나 그런 이야기도 있지만 아무튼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주는 말을 끝까지 하게 되죠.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봤고 알만한 지록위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슴을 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에서 나왔는데, 예, 여기 있는 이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고 이야기하죠. 환관 조고가. 그러자 대신들이 무서워서 황제가, 황제 호해가 아, 저것은 사슴이 아니요 라고 했는데, 아, 이건 말이라니까요. 너희들 대답해봐. 이거 뭐야? 라고 하니까 조고가 무서웠던 신하들은 아, 저거 말인데요 라고 했다는 거죠. 예, 즉 진실을 이야기하지 않고 뭐 자기의 이익이든 불이익이든 어떤 것 때문에 진실을 제대로 말하지 못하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 이게 무슨 색깔이죠? 빨간색이죠. 그런데 이것을 파란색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수많은 돈과 보물과 높은 지위 그런 것들을 준다고 얘기해요. 그런데 이것을 빨간색이라고 제대로 이야기하면 널 죽이겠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니면 뭐 죽이지 않더라도 넌 그러면 넌 돈을 포기하는 걸로 알겠어 라고 한다면 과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 난 그래도 난 이건 빨간색이기 때문에 빨간색이라고 이야기할 거야. 아니야. 아, 나 죽기 싫어. 아니면 난, 아, 난 돈을 갖고 싶, 많이 갖고 싶어. 그러니까 저건 파란색이야. 어떻게 하는 것이 맞는 걸까요? 물론 진실은 빨간색이기 때문에 빨간색이라고 이야기를 해야겠죠. 하지만 빨간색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수많은 돈을 포기해야 될 수도 있고요. 심지어 자기 목숨마저 내놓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저는 글쎄 모르겠어요. 저는 아마 어, 저거 파란색 맞아요. 아, 저기 파란색이지 어떻게 빨간색일 수 있겠어요? 막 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진실을 진실로 말해야 되는데 욕심 때문에 또는 어떠한 협박에 의해서, 협박에 굴복해서 진실을 진실로 이야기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우리 천주교 신자들은 그러지 않고 진실을 진실로 이야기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겠어요. 예, 오늘 제일 독서 마지막 부분이죠. 내가 말하라고 명령하지도 않은 것을 주제넘게 내 이름으로 말하거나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는 예언자가 있으면 그 예언자는 죽어야 한다. 즉, 하나님께서 시키지도 않은 말을 하나님의 말이라고 선포하는 사람은 잘못됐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어, 약간 다른 얘기인데, 옛날에 어떤 왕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배신하라고, 하나님 믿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면 내가 수많은 돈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신하가 왕에게 말을 합니다. 좋습니다. 임금님께서 제가 원하는 돈을 저에게 주신다면 저는 하나님을 믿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래? 얼만데? 라고 하자 그 신하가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저를 지옥불에서 구할 수, 천국으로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그 돈이면 됩니다. 제 영혼이 지옥에 있을 때 제 영혼을 구할 수 있는 금액을 저에게 주시면 제가 하느님을 믿지 않겠습니다. 그 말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지옥에 있는 영혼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아무리 권세가 높다 해도, 아무리 재산이 많다 해도 내 영혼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를 위해서 진리를 말하고 진리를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예언자는 미래를 막 알아맞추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 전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진실만을 이야기해야 되겠죠. 그리고 착한 선이라는 것은 나에게 이득이 되느냐가 아니라, 이익이 되는 것이면 선, 이익이 안 되는 것이면 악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에 맞느냐가 선의 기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모든 것의 선택의 기준은 나에게 이로운가 이롭지 않은가가 아니라 하느님의 뜻에 맞아야 하는 것이 됩니다. 우리 신앙인 모두 하느님 뜻대로 실천하고 하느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